전국 대학병원에서는 최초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를 운영할 예정이었던 의정부을지대병원이 접종센터 운영을 철회했습니다.
화이자나 모더나 등 초저온 백신 접종이 이뤄지는 예방접종센터 운영을 지자체가 직접 하라는 정부 방침 때문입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코로나19 백신 가운데 화이자는 영하 70도, 모더나는 영하 20도에서 보관해야 하는 등 관리가 까다롭습니다. 따라서 이 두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서는 초저온 냉동고가 필요합니다. 경기도는 초저온 냉동고를 설치할 우선 접종센터 두 곳을 의정부 을지대병원과 아주대 체육관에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을지대병원이 접종센터 운영을 철회했습니다. 예방접종센터 운영을 지자체가 직접 하라는 정부 방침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인건비 보전밖에 안 되니까 민간에서 하기에는 어렵고 다른 방식으로 이제 모든 지자체가 지정된 지자체가 전부 다 체육관이나 뭐 이걸 통해 갖고 지자체 직영하니까 의정부만 개별 사안으로 추진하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인건비 이외에 그런 비용이 보존이 된다면 뭐 을지대병원도 운영을 할 수 있었던 거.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정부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입장이죠. 왜냐하면 하나의 예외를 한 개 기관 때문에 예외를 둘 수 없으니까 하나의 지자체 때문에.
의정부 을지대병원의 예방접종센터 지정 철회로 경기 북부 우선접종센터는 고양시에 들어설 전망입니다.
수원에 이제 아주대 실내체육관하고 고양에 있는 쪽은 3월에 개소하는 거고요. 고양은 지금 동부 쪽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직 지금 거기는 확정되지도 않았고요.
우선 예방접종센터 운영이 철회된 의정부시는 추가 접종센터 운영에 나섰습니다. 장소는 의정부역 인근 시민공원이며 1000제곱미터 규모의 가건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당초 을지대병원이 마련한 부지의 12분의 1 수준입니다. 의정부시는 4월 운영을 목표로 조만간 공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4월에 운영하는 걸로만 제가 알고 있고, 그래서 저희는 준비를 해놨다. 약이 오면 바로 시민 대상 접종 들어가겠다. 네, 이런 취지로 좀 추진하고 있어요.
예방접종센터에는 의사 4명과 간호사 8명, 행정인력 10명 등 22명이 한 개 팀으로 구성돼 투입됩니다. 한 개 팀은 하루 최대 600명을 접종할 수 있으며 의정부시는 일반인 접종이 시작되면 최대 4개 팀을 가동해 하루 2,400명을 접종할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상반기 중 7곳의 예방접종센터를 설치할 예정이며 하반기 이후에는 지자체별로 모두 46곳 이상의 접종센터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